안녕하십니까, GH모터스입니다. 자, BMW 미니 컨트리맨 어, 쿠퍼 차량이 하나 입고됐는데요. 아, 이 차량은 한 달 전쯤에 저희가 앞쪽에 수리를 했습니다. 수리를 많이 했었는데 요번에 또 사고가 났어요. 자, 우리 사장님이 나이가 조금 많으신 것 같아서 판단력이 조금 흐려지셔서 어, 뒤에 물건을 있는 거 못 보고 또 후진하다가 박으셨다 하시는데, 자, 보시면 백도어 쪽 좀 많이 들어갔어요. 이쪽 부분, 그리고 우리 후미등도 좀 깨져버리고 반바, 그리고 rear fender, rear fender 보시면 자, 작업이 조금 까다로울 것 같습니다. 판금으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교환은 어, 굳이 원하지 않으셔서 판금으로 그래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조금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판금하는 시간. 그리고 부속이란 이런 거는 꼼꼼하게 챙겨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작합니다. 네, BMW 미니 컨트리맨 차량 작업 다 되었습니다. 자, 우리 차 처음 들어올 때 우리 사장님이 이쪽에 우측에 모서리 부분이 완전 박아가지고 트렁크, 후엔다, 범바, 그리고 후미등까지 완전히 박살이 났었죠. 그죠? 트렁크는 교체가 되었고요. 자, 요 rear fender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판금을 했습니다. 아, 판금하기로 원하셔서 판금을 했고, 범퍼는, 이쪽 범퍼 부분은 요거는 공급이 안 돼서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요거는 억지로 복원을 했는데, 음, 작업이 그만 잘 됐죠. 자, 안쪽에 판넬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, 아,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잘 안 맞아서 시간이 많이 걸렸고, 그래도 작업은 깔끔하게 됐습니다. 자, 세차, alignment까지 다 마무리가 됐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센서라든지 등, 경화장치 이런 부분 다 점검하고 잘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GH모터스였습니다.